사 번 절대값 코사인 A 빼기 일 마이너스 절대값 일 플러스 코사인 A. 어, 요 값이 코사인 A 값이 일보다 작습니다. 영일 때 일이고요. 코사인 영 도가 일이고요. 영이 아닐 때는 일보다 더 작은 거예요. 그래서 이 결과는 음수가 나오고요. 일 더하기 양수죠. 코사인 A 값은 양수거든요. 그래서 일 더하기 양수니까 양수가 돼요. 자, 음수라서 반대로 나옵니다. 자, 얘는 가로쳐서 나오는 거지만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가로치고 마이너스 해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코사인 A가 되겠어요. 그럼 마이너스 이 코사인 A가 되겠죠? 어, 그림을 그려서요. 직각되고요. 여기가 A라고 했을 때 탄젠트 A가 삼분의 일이에요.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가 일이 돼요. 삼분의 일. 그럼 여기는 루트 십이죠. 그러면 코사인 A 값이 뭐가 되느냐? 코사인 A는 이렇게 돼서 루트 십분의 삼이 됩니다. 그래서 십분의 루트 십분의 마이너스 육, 루트 십, 루트 십을 곱하는 거죠. 그러면 십분의 마이너스 육 루트 십 약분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루트 십이 되겠네요. 마이너스 오분의 삼 루트 십.